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오늘 영상은 뒤틀린 황철의 수냉 컴퓨터에게 새로운 몸을 가져다주는 것입니다.
근데 뭐 이거는 디자인이 아무래도 성능 문제니까.
작은 케이스에 300만원어치 부품을 넣고 들고 다니려던 저희 발상은 11만원짜리 케이스를 걸레짝으로 만들어버려 결국 손잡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
근데 케이스 저 정도로 들어가면 라디에이터.
하지만 손잡이라도 남은 게 어딥니까?
프린트는 안 거든.
비록 바뀌는 몸은 2만원짜리 케이스가 돼버렸지만 손잡이만 달려있다면 들고 다니는 데 있어서 불편한 점은 없으니까 11만원어치 교훈을 얻었다 생각하고 옮겨봅시다.
아마도.
자꾸 11만원이 아른아른거려서 말이 자꾸 세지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니 근데 개빡치는 게 조립할 때는 6시간 걸렸는데 분해할 때는 6분 걸렸어요.
자작 수냉.
세상 화나네. 보통은 파워를 후반쯤에 달아서 선 정리를 같이 하는데 케이스가 많이 작아서 파워로 위치와 선을 잡고 가야 할 것 같아요.
뭔가
이거라도 좀 작게 만들어 보겠다고 앞부분을 떼버려서 전원 버튼도 따로 달아줘야 합니다. 앞부분에 멀쩡한 구멍 하나를 드릴로 크기를 넓혀서 전원 버튼이 들어가도록 하고 전선 좀 잘 만져주면 전원이 잘 들어옵니다.
이야.
왜 호스 연결하는 거는 안 보여줬냐고요? 이유는 바로 영업 비밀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. 하하, 당신들은 그저 이 컴퓨터가 잘 켜지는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이 사양의 이 크기, 당장이라도 컴퓨터가 화 그득그득 나서 달려올 것 같지만 온도는 그리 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. 선생님들, 가지고 다닌 지 일주일은 넘은 것 같은데 기름이 새질 않습니다. 수냉의 안정성을 의심하지 마.